아니, <laughs> 여보, 돌아온다.
이제 확 돌아간대.
잘 잡아라. 확 돌아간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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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<laughs>
20초.
와, 진짜 심하다. <laughs>
야, 이거, 야, 양말 벗고 하는 거야, 지금. <laughs>
20초.
10초만 견디면 다음은 비누방을 한 가지 가가지고.
그러니까 10초가 좀 더 긴기지.
이 바로 날아가는 사람도 있겠는데.
바로 달아나.
30초.
30초 견디라.
10, 10.
시작 엄청 시간 딱 나오잖아.
한답니다.
니가 누르면 된다, 그거.
타봤대요, 여기에서.
나한테 하면 이래.
아, 30초 넘겠는데.
아니다, 팍 돌아간다, 또. 20초.
조금 더 참아라. 5초만 더 참아라, 5초만.
참아라.
바뀌어!
와, 합격.
잘하네.
팍 돌아간다. 아니.
아, 저 다리가 길어, 너 이제 다 개인해, 저거.
<laughs>
야, 1분 되겠는데, 1분.
아니, 진짜. <laughs> 나는 허리 안 좋아서 바로 꺾이겠다.
아, 잘 타네.
1분.
저 손 힘 빠질 때까지네.
이야. <laughs> 오! 개기라, 개기라, 개기라. <laughs> 이야.
아, 멋지다.